Built to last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change the past with all I'm achieving. Got my foot on the gas, never stop competing. They break like glass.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시작됩니다. 아, 오늘 정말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저희 중계진도 상당히 흥분되어 있는 경기죠.
라파엘 바란입니다. 공 잡는 라모스. 테오입니다. 호날두. 호나우두 움직입니다. 데이빗 베컴. 세징야인데요. 파울리뉴. 리턴 패스. 패스 건네받는 호나우두. 파울리뉴입니다. 신체 능력이 대단히 좋은 파울리뉴 선수입니다.
네, 또 활동량도 많고 순발력도 있죠. 중앙 미드필더로서 아주 제격입니다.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이런 페이스라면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
오늘 경기의 첫 번째 슛이 그대로 골네트를 흔듭니다. 자, 호나우두가 전개합니다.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아, 지금은 그냥 하늘로 솟구치는 슈팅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제가 찬스조라는 말을 좀 많이 하는데 그런 말이 좀 무색할 정도로 기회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페르난지뉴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베컴이 받아줍니다. 호날두의 볼터치. 베컴 움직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크로스 기회. 아, 이런 1대1 능력이 필요합니다. 패스 시도 하지만 받지 못하고 나갑니다. 좋은 터치죠. 에시앙. 베컴인데요. 다시 넘겨줍니다. 호나우두입니다. 크로스 움직입니다. 카를로스 움직입니다. 리턴 패스. 페르난지뉴의 공간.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네이마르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판단 좋았습니다. 크로스의 터치.
호나우두인데요. 태클 카를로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아, 따돌렸어요.
멋진 기술입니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자, 페르난지뉴 다시 한번 파비뉴에게. 아, 패스 좋네요. 그대로 슛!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세징야입니다. 패스 넘겨받는 네이마르. 자, 볼을 회전시키는 페르난지뉴. 피르미누 득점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아래쪽 코너로 들어갑니다.
야, 정말 칼날같이 예리한 슈팅이 꽂힙니다. 각이 충분치 않았거든요.
1대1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상대의 패스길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군요. 인저리 타임 2분, 양팀이 2분 더 뛸 수 있습니다. 베일의 왼발 조심해야 됩니다. 세징야 공 잡습니다. 전반전이 끝났는데요. 팬들도 매점에서 먹거리를 사들고 다시 자리에 앉기 시작하는데요. 장지현 해설위원도 당 보충을 좀 하셨습니까?
<laughs> 저도 좀 출출해서 먹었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파는데요.
호나우두 공 잡습니다. 역사상 최고의 공격수 중에 하나로 꼽히는 호나우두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많은 레전드들이 최고의 공격수로 꼽는 바로 그 호나우두입니다.
공 잡는 세징야. 아, 좋은 개인기인데요. 스로인 공격. 하키미. 원래는 에시엔인데요. 마이클 에시앙이라 부릅니다. 공 잡는 베일. 잘 열어줍니다. 베일 문 앞으로 크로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토니 크로스. 자, 토니 크로스 오늘도 그 월드 클래스 명성에 따른 활약을 보여줄지요?
맞습니다. 선수들이 가장 받기 좋은 패스를 넘겨주는 선수, 바로 이 토니 크로스입니다.
결정력을 보여줄 수 있는 호나우두인데요. 슛! 지금 판단이 좋았죠? 몸을 잘 갖다 댔습니다. 가레스 베일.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베컴 공만재입니다. 아하, 옵사이드네요. 제 몫을 잘 해주는 파울리뉴입니다. 페르난지뉴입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공 나갑니다. 골킥. 헤딩 패스. 피르미누 잡아놓고 슛! 팀의 리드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2대1입니다. 한 방에 있는 가레스 베일. 공 잡는 파울리뉴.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그대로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최고의 드리블러 네이마르. 살짝 띄웠지만 좀 낮았습니다. 호날두 전개해야죠. 열렸죠. 슛! 기가 막힌 동점골. 이것이 바로 발롱도르 공격수의 마무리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네, 역시 호날두입니다. 득점 능력은 세계 최강입니다.
경기 다시 원점입니다. 오늘은 롤러코스터군요. 두 기회 한 골 앞서 나갑니다. 놓칠 리가 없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 선수 이런 상황 정말 긴장감 제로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멋진 골을 또 넣었어요. 저런 골 뭐 밥 먹듯이 기록하는 선수입니다.
매일 움직입니다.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오늘 패스가 돋보이는군요. 자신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수가 없네요. 오늘 다른 동료들 움직임 확인하고 정확하게 패스가 연결되고 있습니다.
골!
이야, 이게 들어가네요.
멋진 골 터집니다.
멋집니다, 정말.
노골 선언됩니다. 아, 움직임이 좋았습니다만 선심이 이미 깃발 들고 있었습니다.
네, 아, 지금 뭐 득점한 선수는 아쉽겠습니다만 일단 수비 조직이 좋네요. 오프사이드 트랩을 아주 잘 활용했습니다.
멋진 힐 패스.
자, 괜찮습니다.
그대로 슛! 경기 막바지 극장 동점골 해냈습니다. 동점골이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야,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죠? 기어코 보상을 받아냈어요. 결국 동점골을 만들어내네요. 끝까지 알 수 없는 경기가 됐습니다.
세징야의 선택 어떤 쪽일까요? 종료 휘슬입니다. 결국은 무승부로 오늘 경기 끝났습니다.